빅터 밀러 알레브 하샬롬은 그가 처음에 그의 회당을 설립했을 때 참으로 안타깝게도 당시 종교성이 저하되고 있는 세대에 직면하여 그의 케힐라의 일부 회원들이 수코트, 그러니까 초막절의 베이트 크네셋으로 루라브와 에트로그를 가지고 다니는 것을 어쩐지 모르게 수줍어하고 부끄러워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 순간 그가 그것을 똑똑히 보았을 때 정말 깊은 고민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는 베이트 키네셋에서 새로운 관습을 만들었습니다. 도대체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는 모두 우리가 가진 루라브와 에트로그를 가지고 뉴욕의 주요 거리에서 다 같이 행진할 것이라고요. 뭐예요? 도대체 왜 그렇게 하는 겁니까, 랍비님? 정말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우리가 유대인인 것을 자랑스러워할 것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하지만 랍비님, 우리가 유대인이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고이임을 유혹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당신은 유대인인 것이 부끄럽습니까? 루라브와 에트로그를 지니고 있는 것이 부끄럽습니까? 당신이 이 큰 옷, 탈리스로 자신을 덮을 때 고이임이 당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부끄럽습니까? 이 케힐라에서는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부끄러워하는 사람은 이 케힐라에 오지 마세요. 그리고 그는 자신의 공동체에서 매년 수콧 동안 그것을 관습으로 만들었습니다. 공동체가 그들의 루라브와 에트로그, 아르바 미님을 가지고 주요 거리를 도보로 이동하면서 그들을 유대인으로서 부끄럽게 했던 그 악한 충동, 그 수치심을 제거하려고 애썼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자신의 정체성을 부끄러워합니다. 심지어 지금도 말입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요, 아직도 그런 경향이 남아있다는 것이죠. 자신을 부끄러워하는 건 세상에서 가장 큰 실수입니다. 결국 위선자가 될 뿐이죠. 남들이 생각하는 그런 모습도 아니고 정말 진정한 당신의 모습도 아닌 그저 가짜 삶을 사는 겁니다. 그리고 당신의 그 위대한 잠재력을 완전히 숨긴 채 말이죠. 하카도시 바라우께서 수십억 명 중에서 바로 당신을 택했습니다. 당신의 이웃도 상사도 심지어 고객도 아닌 오직 당신만을 선택하여 그의 자녀로 삼았는데 그런데도 여전히 부끄러워하십니까? 그분께서 당신을 택하여 아들, 딸 삼으셨습니다. 수많은 이웃도 상사도 심지어 고객도 아닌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바로 당신만을요. 그분의 선택받은 귀한 자녀가 된 당신인데 그런데 어째서 그 놀라운 사실을 부끄러워하고 있는 겁니까? 키파를 쓰는 게 부끄럽나요? 키수이 로슈를 하는 게 부끄럽나요? 오 라바이, 제발 제가 정말로 머리에 스카프를 써야 하나요? 제 직장에서 다른 여자들이 저를 이상하게 보지 않아요. 이슬람 국가 ISIS의 파티마는 전혀 문제 없는데 왜 우리는 안 될까요? 왜 우리는 당당하지 못할까요?
우리의 두건을 착용하는 것에 대해 왜 알케다의 아흐마드는 뉴욕 브로드웨이 한가운데 그 거리 한복판에서 기도하는 것에 아무 거리낌이 없는데 우리가 그것을 부끄러워해야 합니까? 너는 하카도시 바루쿠의 선택된 자녀이면서도 하필이면 사라 이메누처럼 두건이나 스카프를 쓰는 것을 부끄러워합니까? 아브라함 아비누의 후손으로서 아브라함처럼 되는 것을 부끄러워합니까? 하카도시 바루쿠가 약속을 맺은 아브라함, 당신의 조상과 같은 유대인이 되는 것을 부끄러워합니까? 교회에 가고 싶으니 네가 누구인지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 부끄러움을 느껴야 한다. 하카도시 바루후의 선택받은 자녀가 되는 것보다 더 큰 일은 없다. 어떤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최악의 사탄 중 하나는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것을 숨기고 유대인이지만 이방인처럼 보여도 괜찮다고 그렇게 스스로를 속이며 말하는 것이다. 정말 안타깝고 슬픈 일이다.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티셔츠와 반바지를 입고 마치 그들처럼 행동하며 키파 대신에 야구 모자를 쓰고 슐에 가는 대신 엉뚱한 다른 곳에 가서 그들과 똑같이 말하고 행동하며 그들과 똑같은 음악을 들을까요? 왜 그래야 할까요? 정말 그것이 사탄이 우리에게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고 착각하게 만들고 우리의 정체성을 흐리게 하는 것입니다. 정말 왜 그래야 할까요? 도대체 우리가 왜 그렇게 해야만 할까요? 제가 아직 머리를 가리고 있는 동안에는 큰일이 아닙니다. 그냥 야구 모자일 뿐이지만 그래도 저는 계속해서 슐에 갑니다. 이웃이나 친구들이 저를 보지 않도록 철저히 아주 세심하게 꼼꼼하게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 작은 점들을 이해하는 것이 모든 차이를 만듭니다. 정말로 그 작은 점들이 모든 차이를 만듭니다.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지갑을 열어 이 뜻깊은 일에 기부로 동참해 주십시오. 하셈의 자녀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은 곧 여러분의 삶에 축복을 여는 일입니다. 함께 변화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하셈께서 후원자들을 축복하시고 비에즈랏 하셈 조직의 성장을 돕기를 기원합니다.